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완전한 승리입니다. 전쟁을 하면 승자와 패자가 나누어집니다. 승자는 많은 것을 얻게 되어지고 패자는 많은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한 번의 전쟁으로 승자와 패자가 나누어지고 끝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승자는 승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패자는 다음 승리를 위해서 준비합니다. 그래서 전쟁은 멈추어지지 않습니다. 완전한 승리가 확정되기 전까지 평화는 보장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전쟁의 악순환을 끊는 그런 내용이죠. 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의 수종 드는 자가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을 에워싸는지라. 그 사환이 엘리사에게 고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아람의 군사작전은 엘리사로 인해서 언제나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엘리사를 제거하려는 작전을 세웁니다. 엘리사가 있는 곳으로 아람의 군대가 몰려왔습니다. 엘리사의 사환이 아침에 일어나서 성을 둘러싼 아람의 군대를 보고 놀라서 엘리사에게 달려왔습니다. 엘리사는 사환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 군대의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히 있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원컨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는 아람 군대의 눈이 어두워질 것을 기도했고 아람 군대는 눈이 어두워져서 적군과 아군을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아람 군대는 엘리사의 인도를 받아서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로 갑니다.
자, 사마리아로 가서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저희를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 주인에게로 돌려 보내소서. 적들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오기 전에 이스라엘은 단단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에 들어와 눈이 열린 아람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적들이 자신들을 치기 위해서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아람 군대는 죽을 일만 남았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아람 군대를 칠까요? 엘리사는 아람 사람들을 죽이지 말라고 합니다. 그들을 배불리 먹여서 다시 아람으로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많은 적을 죽여야 합니다. 적군의 수를 줄이는 것이 관건입니다. 큰 승리는 얼마나 많은 적군을 죽였느냐로 결정됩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적군을 살려서 보내라고 합니다. 더구나 많이 먹여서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이거는 세상에는 없는 전략입니다. 전쟁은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합니다. 그래야만 사람 죽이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분노와 복수의 감정이 있어야 전쟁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엘리사는 이런 악한 감정의 고리를 잘라냅니다. 분노와 복수, 증오심을 제거함으로 전쟁을 수행할 수 없는 사람들로 만들고 있습니다. 사랑과 배려는 전쟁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오랜 기간 동안 아람과 전쟁이 없었습니다. 칼의 힘은 강합니다. 그것보다 더 강한 것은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 앞에 군인들의 마음이 약해지고 그들의 칼끝은 무뎌집니다. 온전한 승리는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사로잡아서 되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칼로 잡지 못합니다. 사랑과 감동으로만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로잡히면 헤어나지 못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 전쟁이 그칩니다. 칼을 잡고 싶은 마음이 없게 될 때에 평화가 옵니다. 그때 완전한 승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칼과 힘으로 승리를 얻지 않고 사랑과 감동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음으로 완전한 승리를 얻기 원합니다. 오늘 상대를 감동시킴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 살면서 완전한 승리를 하십시오. 그것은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그래서 그 사랑으로 그 마음을 사로잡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 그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